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시큐리티 뉴스입니다. 오늘은 신인균 대표의 국방부 출장 일정으로 인해서 오전 시큐리티 뉴스를 편집국장인 제가 대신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도 우크라이나 전황 시시각각 변하고 있는데요. 이 내용을 중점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우크라이나가 본격적인 대공세를 시작했느냐 하지 않았느냐 설왕설래 굉장히 말이 많습니다. 우크라이나 측은 아직 본격적인 공세는 시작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러시아군은 연일 자포리자 지역에서 진행되고 있는 우크라이나 공세를 성공적으로 막아내고 있다, 이렇게 선전하고 있습니다. 누구 말이 진실인지는 시간이 조금 지나보면 알겠지만 지금 전선에서는 여기저기서 굉장히 치열하게 부딪히고 있다는 소식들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먼저 오늘의 전과부터 보시겠습니다. 우크라이나군 총참모부가 발표한 러시아군 사상자 숫자는 21만 3,770명으로 어제보다 1,010명이 늘었습니다. 전차는 10대가 추가로 파괴돼 3,901대의 전과가 기록됐고요. 장갑차는 오늘부로 7,600대를 기록했습니다. 24대가 파괴됐네요. 차량은 26대가 파괴돼서 6,410대가 파괴됐고요. 야포 피해가 굉장히 많습니다. 34문을 파괴해서 3,702문의 누적 피해가 집계됐는데요. 그만큼 대화력전이 굉장히 치열하게 진행되고 있다는 것 같습니다. 다연장 로켓도 다른 날보다 많은 4문이 파괴됐습니다. 무인항공기는 13대가 파괴됐는데 이 전과 발표 이후에 추가로 집계된 러시아의 공습을 막아내면서 격추한 무인기와 미사일 숫자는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자, 이 첫 번째 페이지에서 보시는 것이 이 전과 발표 이후에 우크라이나군 총참모부가 발표한 야간 공습에 대한 요격작전 결과입니다. 미사일과 드론이 동시에 발사가 됐고요. 두 대의 폭격기가 카스피해 상공에서 KH-101과 KH-55 공중발사 순항미사일 6발을 발사했다고 합니다. 이 중에 4발은 요격을 했고요. 2발은 요격에 실패해서 드니프로페트로프스크 지역에서 민간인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드론은 항상 날아오는 샤히드 131과 136 계열, 그리고 오를란 10 계열의 정찰기가 격추됐습니다. 자, 주요 전선 상황 보시겠습니다. 우크라이나군 총참모부가 4개 지역에서 43회의 교전이 수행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총참모부가 밝힌 교전 지역은 바흐무트, 리만, 아우디우카, 마린카 이 4개 지역인데요. 공통적으로 러시아군이 공세를 벌이고 있는 지역입니다. 물론 바흐무트를 제외를 하고요. 이 3개 지역에서 러시아군이 계속해서 공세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재밌는 것은 우크라이나군이 자기들이 공세를 벌이고 있는 지역은 교전 지역으로 발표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우크라이나군 TV를 보면은 그 군인들이 쉿 하고 이야기하는 작전 보안을 강조하는 영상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아무래도 공세작전이 진행 중이다 보니까 자신들이 어느 방향에서 어떻게 싸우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공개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이 노바카호프카 댐 수해에 대한 국제 지원을 호소하고 나섰습니다. 일각에서는 젤렌스키 대통령이 국제사회에 대해서 비난을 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도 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상황이 다급하기 때문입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어제 헤르손 지역을 직접 방문해서 수해 복구 현장을 격려했는데요. 현장 상황을 보면 정말 참혹하기가 그지없습니다. 우리나라도 태풍이나 장마철에 수마가 휩쓸고 간 자리를 보면 정말 모든 것이 초토화되어 있는 그런 것들을 볼 수 있는데요. 이 지역은 삽시간에 3, 4m가 늘어난 강물의 수위로 인해서 도시 전체가 물에 잠겨서 말 그대로 수중도시가 돼버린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이런 대규모 수해, 특히 여름철에 발생하는 수해는 대규모 전염병을 수반을 합니다. 그만큼 민간인들의 비전투 손실이 굉장히 늘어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인데요. 우리나라도 서둘러서 수해 구호품 그리고 의약품 지원을 서둘러야 될 것 같습니다. 러시아가 헤르손 지역의 민간인 구조대에게 포격과 드론 공격을 퍼붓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자, 제가 이 사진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민가 옆에 엄청나게 큰 물기둥이 솟아오르죠. 이 물기둥은 러시아군의 박격포 사격에 의해서 물기둥이 치솟아오른 겁니다. 이 물기둥 옆을 보시면 작은 보트가 하나 지나가고 있는데, 민간인들에 대한 구조작전이 진행되고 있는 바로 그 현장에 포격을 가하고 있는 겁니다. 인간의 탈을 쓰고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싶은데요. 이것 때문에 유엔과 우크라이나가 러시아 측에 제안을 했습니다. 헤르손의 재난구호작전이 끝날 때까지 양측 모두 전선에서 병력을 뒤로 물리자라고 제안을 했는데요. 지금 드니프로강을 사이에 두고 북쪽에서는 우크라이나군이 언제 공세를 가할지 모르는 그 대형을 유지한 채로 집결을 해 있고, 남쪽 지역은 러시아군이 방어진지를 유지하고 있는데 양쪽 모두 이번에 수해 피해를 받긴 했습니다. 둘 다 전혀 생각하지도 못했던 수공이었기 때문에 양쪽 모두 어느 정도 데미지를 입은 상황인데, 우크라이나가 유엔을 사이에 중재자로 내세워서 러시아 측에 헤르손 지역에서 병력을 조금씩 물리고 이 지역에서 민간인들에 대한 구호작전이 끝날 때까지만이라도 교전행위를 좀 중단을 하자라고 제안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러시아는 계속해서 포탄을 날리고 있죠. 미국이 20억 달러 규모의 새 군사지원 패키지를 발표를 했습니다. 그동안 우크라이나에 공급됐던 팩3 미사일은 팩3에 들어가는 MSE, 에린트 이런 미사일이었는데요. 이 미사일의 재고가 그렇게 많지 않다 보니까 이번 군사지원 패키지에는 이 팩2에 들어가는 GMT 미사일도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호크 미사일, 스패로우 미사일, 그리고 다량의 포탄도 포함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리시 수낙 영국 총리가 미국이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어도 우크라이나를 지원해 줄 것이라고 확신한다 라고 밝혔습니다. 자, 내년에 미국 대선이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재선에 도전하겠다고 밝혔고 트럼프 전 대통령도 이번 대선 출마 의지를 밝혔죠. 디산티스 플로리다 주지사, 니키 헤일리 전 유엔 주재 미국 대사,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 대권 도전을 표명하고 나섰는데요. 지금 미국 공화당 분위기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지지율 면에서는 압도적인 1위입니다. 워낙에 좀 팬덤이 좀 많은 것도 있었고 최근에 두 번째 기소를 당하면서 그의 지지층이 굉장히 강하게 결집하고 있는 그런 모양새입니다. 그런데 공화당 일각에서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지나치게 강경파기 때문에 중도층을 끌어안을 수가 없다라는 비난을 하면서 새로운 인물이 대신해야 한다, 이런 이야기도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아마도 트럼프 전 대통령이 재선에 성공할 것이다 라고 염두에 두고서 발언을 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현재 돌아가는 분위기를 보면 적이 너무 많기 때문에 과연 트럼프 전 대통령이 백악관으로 돌아올 수 있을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크라이나 국방차관이 남부전선의 주민들이 러시아 점령군의 지시를 무시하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한나 말리아르 차관의 이야기인데요. 지금 러시아군이 자포리자 지역에 대피령을 내렸죠. 그리고 자포리자 일부 지역에서 민간인 대피가 6월 8일부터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렇다 보니까 폐색이 짙어진 군대라서 주민들에 대한 통제가 잘 먹히지 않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정보국이 물 공급 문제가 대단히 심각하고 크림반도의 공황이 확산되고 있다라고 보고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크림반도는 식수의 100%를 노바카호프카 댐에서 조달을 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어제 보여드렸던 영상을 보시면 지금 크림반도에서 상수도 물을 틀면 흙탕물이 나옵니다. 카호프카 댐에 있었던 집수장이 파괴가 됐기 때문에 그런 것인데, 물이 없다라는 것은, 특히나 여름에 물이 없다라는 것은 인간에게 정말 너무나도 가혹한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크림반도 지역의 엑소더스가 확산되고 있고 공황 상태가 점점점 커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결국 러시아군의 전쟁 수행 능력, 특히 남부전선을 지탱하는 데 굉장히 큰 위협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러한 상수도가 완전히 복원되려면 전쟁이 끝난 뒤에 최소 5년이라고 하니까 정말 크림반도의 앞날이 암담한 것 같습니다. 자포리자주 행정당국이 노바카호프카 댐 상류 지역에 물 감소 현상이 대단히 심각하다고 밝혔습니다. 강폭이 현재 3에서 4km 정도인데 이것이 1km까지 줄어들 수 있고 수심은 12에서 15m 사이를 유지하고 있는데 3m까지 내려갈 것이다 라고 경고하고 나섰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우크라이나군이 도하를 할 수 있는 지역이 굉장히 많아진다는 것인데, 러시아군이 이 댐 폭발을 통해서 열흘 정도 시간은 벌었지만은 이후에 물이 줄어들게 되면은 도하작전이 언제 어디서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굉장히 큰 자충수를 둔 것 같습니다. 미국 전쟁연구소가 러시아군이 남부전선에서 대단히 교과서적으로 방어작전을 수행하고 있다라고 평가했습니다. 네, 실제로 전선에서 보고되고 있는 것들을 보면 이 뒤에 메인 아이템을 소개해드리면서 말씀을 드리겠지만은 러시아군이 굉장히 방어전술 교과서에 부합하는 그런 전술을 사용하면서 우크라이나군 공세를 막아내고 있습니다. 물론 현재 일선에서 방어를 하고 있는 러시아군은 러시아군이 최정예 부대를 모아서 방어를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일선 방어선이 뚫리게 되면은 2선, 3선부터는 어떤 식으로 작전을 벌일지는 모릅니다. 러시아 입장에서는 일선 방어선을 최대한 지키면서 2선과 3선을 지킬 병력들에 대한 교육훈련과 방어작전 준비를 철저하게 해야 하는데요. 과연 러시아군이 그러한 준비를 마칠 때까지 우크라이나군이 일선 방어선을 뚫지 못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메인 뉴스입니다. 바흐무트 그리고 자포리자 지역에서 정말 대단히 치열한 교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이 바흐무트 남쪽과 북쪽에서 파상 공세를 펴고 있는데요. 먼저 바흐무트 전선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이 바흐무트 모든 전선에서 파상 공세를 시작했습니다. 후방에서 대기하고 있던 예비대가 아닌 기존 수비 병력들이 방어에서 공세로 전환했는데 러시아군이 사력을 다해 막고는 있지만 전선이 빠르게 붕괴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이 바흐무트 북쪽과 남쪽에서 공군과 포병의 화력 지원을 받으며 대대적인 공세를 시작했으며 러시아군이 이를 막기 위해 루한스크 지역의 예비대를 하나둘 바흐무트로 집중시키고 있다고 현지 OSINT 소식통들이 6월 9일 리포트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의 공세는 최소 5개 축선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자포리자 전선에서 별다른 화력 지원이 없었던 것과 달리 이곳 지상군들은 공군과 포병이 동원된 대규모 화력 지원을 받으며 러시아군 방어선을 정신없이 강타하고 있습니다. 바흐무트 북쪽 전선에서는 수호이 25 공격기와 밀 24 공격 헬기들이 엄호를 하는 가운데 제30기계화여단과 제119 영토방위여단 병력이 오리오보 바실리우카와 두보보 바실리우카 일대를 삼면에서 공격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에서 공세를 벌이고 있는 우크라이나군은 M03 고속도로 교차점을 넘어 크라스나호라까지 진격했는데요. 러시아군은 방어선이 뚫리자 기존에 배치된 제200 차량화 소총 여단과 제1교란정찰여단, 돈바스 반군 제15 파트나슈카 대대 병력 외에도 PMC 부대인 제60 차량화 소총대대, 베테랑 부대와 즉흥예비군 부대인 바스 29 넵스키 대대를 증원해 필사적인 방어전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바흐무트 남쪽에서는 클리치시우카 정착촌을 향한 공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클리치시우카 북서쪽 이바니우스케 방면에서는 제5 돌격여단과 제24 아디르 돌격대대가 신규 증원된 아담 전술단의 드론 지원을 받아 진격해 들어가며 클리치시우카 마을 북쪽으로 진입해 시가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클리치시우카 남쪽에서는 제3돌격여단과 제80 공중강습여단, 영토방위군 제4 루비지 여단 병력이 하루 만에 무려 5km가 넘는 거리를 진격하며 쿠르디미우카를 탈환했습니다. 이들은 쿠르디미우카를 거점으로 북쪽의 안드리우카 마을을 압박하며 이 지역을 방어하고 있는 제57 차량화 소총여단과 제72 차량화 소총여단을 쉴 새 없이 강타하고 있습니다. 전선 상황이 악화되자 러시아는 바그너 그룹을 압박해 그들에게 구금됐던 제72 차량화 소총여단장 로만 베네비티 중령을 여단 지휘부로 복귀시키고 방어전을 독려하고 있습니다. 바흐무트 남쪽 전선에는 재편성이 거의 이루어지지 않은 제106 근위공수사단의 잔존병들과 크레미나 방면에서 이제 막 도착한 예비군 병력 위주의 제374 차량화 소총대대, 부울레다르 지역에서 큰 피해를 입고 급히 이동 배치된 제1307 차량화 소총연대 정도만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러시아는 지상 방어병력 부족을 포병 화력으로 메우기 위해 제98 근위공수사단의 포병연대를 떼어 바흐무트 후방에 긴급 배치하고 제5연합군 직할 화력지원부대였던 제305 포병여단도 방어전에 투입하고 있습니다. 이 부대들은 사거리가 짧은 구형 견인포거나 2S4 튤판 자주박격포로 무장하고 있어 우크라이나군의 대화력전에 큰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러시아군은 용병부대와 예비군 부대들을 집중해 바흐무트 사수를 외치고 있지만 화력 열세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예브게니 프리고진의 경고대로 길어야 한 달 정도면 폐허가 된 바흐무트는 다시 우크라이나군 손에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네, 지금 보시는 이 바흐무트 전황 지도, 뉴욕타임스의 전쟁 특파원이죠. 척 파러시가 도식한 그림입니다. 자, 이 그림을 보시면 남쪽, 북쪽, 그리고 도심 중앙부까지 우크라이나군의 파란색 화살표가 정말 정신없이 러시아군의 진지를 강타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전선에서 전해지는 상황은 생각보다 더 심합니다. 이 짧은 영상 하나 보고 가시겠습니다. 네, 우크라이나군이 계속해서 바흐무트 북쪽과 남쪽 지역에 대한 파상 공세를 진행을 하니까 러시아군 입장에서도 굉장히 좀 다급했나 봅니다. 지금 예비군 병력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고 기존에 들어와 있었던 106 근위공수사단에 이어서 이번에 98 근위공수사단의 포병부대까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스라고 되어 있는 지급 예비군 부대들도 많이 들어왔고요. 용병 부대들도 일부 솔레다르 지역에서 식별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주목해야 될 것은 바흐무트 지역에 지금 방어선에 투입되고 있는 러시아군 부대들은 후방 지역 내지는 본토에서 들어온 예비 전력들이라는 것이고, 지금 공세를 벌이고 있는 우크라이나군 부대들은 바로 몇 주 전까지 바흐무트 전선에서 방어전을 수행하고 있었다는 부대라는 겁니다. 소위 말해서 우리나라의 3사단, 6사단 같은 전연 부대들이 공세작전을 수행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바흐무트 지역 후방에 배치되어 있는 우크라이나군의 예비부대들은 이번 공세에는 전혀 투입하지 않고 있고요. 그리고 공군과 포병 전력이 집중적으로 바흐무트에 화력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의 전연 부대들이 굉장히 장기간 바흐무트 방어전을 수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공세를 벌일 수 있었던 것은 우크라이나군 같은 경우에는 보급로를 계속 유지하면서 2주에서 3주, 마지막에 가서는 일주일 단위로 계속해서 병력을 교대를 했죠. 그리고 공격하는 측이 아니라 진지에 숨어서 방어전을 수행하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체력이나 컨디션, 무기체계의 상태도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반면에 이 지역에 있었던 72 차량화 소총여단, 그리고 도네츠크군 4여단, 그리고 제106 근위공수사단의 여러 부대들, 이런 부대들은 바흐무트 지역에서 스톰 G로 명명된 돌격대 전술을 계속 수행을 하면서 굉장히 피로도가 누적이 됐고 병력 손실도 큰 상황입니다. 일단 이 상황에서 러시아군은 예비대를 최대한 끌어모아서 바흐무트를 방어를 하려고 하겠지만은 일단은 우크라이나군의 전연 부대들이 먼저 가서 방어선을 뚫어놓고 돌파구를 확장해 놓으면 뒤에서 기다리고 있었던 예비 전력들이 축차 투입되면서 바흐무트를 남북으로 포위하는 그런 기동을 벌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 과정에서 지금 러시아가 투입하고 있는 예비대들, 이 예비대들은 사실 루한스크 지역을 지켜야 하는 병력들인데 그 예비 병력을 이 지역에서 소모시키면서 앞으로의 루한스크 방어작전이 더 어려워지는 그런 상황을 러시아는 맞게 될 것 같습니다. 바흐무트 지역도 러시아군에게 굉장히 암울하지만 자포리자 전선의 소식은 더 암울합니다. 우크라이나군이 아무래도 본격적인 대공세를 시작한 것이 아니라 전연 지역에 있었던 부대들로 탐색전을 했던 것 같은데 이 탐색전에 러시아군 최정예 부대가 지키고 있는 일선 방어선이 돌파됐습니다. 자포리자 전선에서 러시아군이 의외로 선전하고 있습니다. 어제 전해드렸던 자포리자 지역의 우크라이나군 공격작전의 윤곽이 어느 정도 나왔는데요. 우크라이나군이 상당한 피해를 입었지만 상당한 면적의 돌파구를 형성하면서 러시아군 방어선을 뒤로 물리는 데 성공했다는 소식입니다. 우크라이나군이 자포리자 전선의 여러 축선에서 동시다발적인 공세를 시작했으며 해당 공세에 최근 신규 편성된 전략 예비여단들이 다수 대기 중인 것으로 확인됐다고 복수의 오신트 소식통들이 현지 시각 6월 9일 리포트했습니다.
공세는 자포리자주 서쪽의 바실리카, 북부의 오레오브, 자포리자와 도네츠크주 접경 지역에 있는 벨리카 노보시카 일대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진행됐습니다. 가장 격렬한 교전이 있었던 곳은 레오파르트2 전차 파괴가 확인된 오레오브 일대로 식별되고 있습니다. 오레오브 일대에서 공세를 펴고 있는 부대는 기존 배치 전력인 제65 기계화 여단과 제33 기계화 여단입니다. 이들의 배후에는 제23 기계화 여단, 제116, 118 기계화 여단과 제47 포병여단도 도착해 투입 준비를 마친 상태입니다. 이에 맞서는 러시아군은 오레오브 지역의 제19 차량화 소총사단, 제42 차량화 소총사단, 제22 스페츠나츠 여단, 벨리카 노보시카 일대에는 제42 차량화 소총사단 일부 병력과 제60 차량화 소총여단, 제336 해군 육전여단 등의 병력을 배치했습니다. 여기에 더해 최근 신규 편성된 PMC 부대들도 대거 예비대로 전개시키고 있습니다. 벨리카 노보실카 지역에서는 우크라이나군 공세부대가 약 10km가량을 진격해 우로자인 정착촌을 탈환하고 인근의 자비트네 바자냐 정착촌과 스타로마이어스케 정착촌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6월 7일 이후 별다른 공세 성과나 전투 경과는 보고되지 않고 있습니다. 가장 격전이 치러지고 있는 지역은 오레오브 축선입니다. 우크라이나군은 격전 끝에 약 12km의 돌파구를 열고 로보틴의 정착촌 외곽에 구축된 러시아군 방어진지를 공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투 경과에 대해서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양측 OSINT 소식통들의 정보가 대체적으로 일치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측은 러시아군의 방어가 예상보다 거세고 이 지역의 러시아군 포병과 드론, 항공전력이 막강해 화력 열세로 인한 어려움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러시아 측은 화력에서는 우위를 점하고 있지만 우크라이나군의 대포병 작전이 대단히 과감하게 진행되고 있으며 우크라이나군 기동부대 역시 상당한 피해를 감수하면서도 진격을 멈추지 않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러시아군은 현재까지 우크라이나군의 공세를 성공적으로 방어하고 있다고 자평하면서도 당초 예상했던 것과 전혀 다른 양상으로 공세를 벌이고 있는 우크라이나군의 의도에 의구심을 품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이 공격작전을 벌이기 전 공격 준비 사격을 전혀 실시하지 않고 있다는 점, 통로 개척을 위한 미클릭이나 공병전차가 단 한 대도 식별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일부 러시아 밀블로거들은 현재 진행되고 있는 공세가 공세작전을 가장한 탐색전일 가능성이 크며 러시아군은 후방의 예비대를 전선으로 투입하는데 신중에 신중을 기해야 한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오레오브 방면의 우크라이나군은 최전선에 배치되어 있던 기존 여단들로 러시아군의 1차 방어선을 돌파했고 아직 예비대는 투입도 하지 않은 상태인데요. 과연 이번 주말 동안 이 지역에서 어떤 격전이 벌어질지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야겠습니다. 자, 이 지도상에 보시는 이 위치가 현재 자포리자 그리고 자포리자와 도네츠크 접경 지역에서 가장 격렬한 전투가 벌어지고 있는 지역입니다. 자, 이 오레오브 지역, 이 지역은 약 12km 정도가 뚫렸습니다.
이 오레호브 지역은 러시아군의 정예부대라고 할 수 있는 19 차량화 소총사단 그리고 42 차량화 소총사단 이 두 개 사단 병력이 주축이 돼서 방어를 하고 있는 지역인데요. 여기에 지금 22 스페츠나츠 여단도 들어와서 이들 두 개 사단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지금 공격을 하고 있는 우크라이나군의 주체는 제65 기계화 여단으로 알려져 있는데 레오파르트2 전차가 식별된 것으로 봐서는 4전차 여단의 일부 부대도 이곳에 들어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러시아군이 이렇게 방어를 하고 있고 우크라이나군이 공격을 하고 있는데 러시아군이 생각보다 잘 싸우고 있습니다. 이 잘 싸운다는 이야기는 오랫동안 자포리자 전선에서는 자잘한 탐색전은 있었지만은 큰 전투는 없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19 차량화 소총사단이나 42 차량화 소총사단도 굉장히 오랫동안 전력을 비축하면서 대비를 해오고 있었고요. 이 지역은 6개월 넘게 굉장히 견고한 방어선이 구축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소규모 부대로 돌파를 시도하는 우크라이나군이 돈좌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전장 환경을 가지고 있는데요. 러시아군은 지금 이 우크라이나군의 국지적인 공세들을 계속 격파를 해나가면서 한편으로는 안심을 하면서 한편으로는 굉장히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공세작전이라고 했을 때는 기동부대가 움직이기 전에 대규모 포병과 항공전력을 동원해서 화력전을 먼저 하죠. 그래서 적의 포병부대 그리고 방어진지를 초토화시킨 뒤에 그 뒤에 기동부대를 투입하는 것이 공격작전의 정석인데요. 지금 이 지역에서 식별되고 있는 우크라이나군의 작전을 보면 공세부대만 움직이고 항공전력, 포병전력, 그리고 이 공세부대의 길을 뚫어줘야 되는 공병전력이 전혀 식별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세를 벌이는 부대의 규모도 기껏 해봤자 20, 30대 정도의 기갑 차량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즉, 한 개 중대에서 대대급 전력밖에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런데 우크라이나군은 이 작은 병력을 가지고 오레호브 지역을 돌파를 했습니다. 그것도 무려 12km나 돌파를 해서 로보티네 인근까지 도착을 했고 지금 현재 후방에서 계속해서 예비 병력들이 추가로 전선 근처로 집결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 상황은 벨리카 노보실카 지역도 마찬가지죠. 이 지역은 60기계화여단이 공세를 벌이고 있고 후방에 지금 여러 개의 예비부대들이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러시아군도 이 지역에서 굉장히 나름대로 정예부대로 방어를 하고 있지만은 뚫렸습니다. 이 지역도 5km 넘게 뒤로 밀렸고요. 러시아나 우크라이나 양쪽의 OSINT 소식통들은 공통적으로 자포리자와 도네츠크 지역에 있는 러시아군이 방어선을 1선에서 2선으로 물렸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지도 위성사진인데요. 위성으로 찍은 러시아군 방어선입니다. 자, 첫 번째 라인에 anti-tank ditch, 즉 대전차 장애물이 있고요. 그 밑에 Devil's Teeth라고 해가지고 대전차 용치가 있습니다. 이 용치라는 것은 콘크리트 블록으로 만들어 있는 일종의 방벽 같은 거죠. 넘어오지 못하도록 하는 건데 이번에 여러 전선에서 식별이 됐지만은 사람의 손으로도 들어서 움직일 수 있다라는 게 식별이 됐죠.
그리고 그 마지막에 주 방어진지가 있는데 이곳은 대전차 무기를 휴대하고 있는 보병이나 포병 그리고 전차 부대가 있습니다. 전방에 있는 대전차 장애물과 지뢰지대로 적 기동부대를 돈좌시킨 뒤에 포병부대와 기갑부대 그리고 보병부대를 이용해서 이들을 요격하는 방식이 러시아군 방어전술의 핵심인데요. 자, 이러한 방어진지를 돌파하려면 굉장히 많은 화력이 필요합니다. 먼저 화력으로 이 지역을 제압한 이후에 기동부대를 투입을 해야 되는데 우크라이나군이 자포리자 지역에서 공세를 준비할 때 당연히 본 공세가 시작이 되면 그런 형태로 공격을 할 거라고 생각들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오레호브 지역에서 식별된 그리고 러시아군이 촬영한 우크라이나군의 공세 영상을 보면은 이러한 포병 지원도 없고 공병 지원도 없고 항공 지원도 없는 상태에서 소규모 부대를 무질서하게 투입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소규모 공세를 통해서도 러시아군의 방어선을 2차로 물리는 데까지는 성공을 했는데 지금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군 양쪽의 OSINT 쪽에서는 여러 가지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진짜 우크라이나군의 실력이다, 아니다, 탐색전이다. 어떤 분석이 맞든지 간에 저는 지금 현재 수행하고 있는 우크라이나군의 이 전투 수행 방식, 탐색전에 레오파르트2와 같은 하이엔드 전력을 보내는 방식은 굉장히 잘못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러시아군은 이 방어작전을 완벽하게 성공할 수 있다라는 기대를 가지고 작전하지는 않을 겁니다. 전력차가 워낙에 크기도 하고 그만큼 누적됐던 피로도 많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러시아군 입장에서는 이번에 오레호브 지역에서 벌어졌던 그런 교전처럼 우크라이나군의 진격을 조금씩 조금씩 지연시키고 우크라이나군의 피해를 누적을 시키면 그것만으로도 전략적인 목표는 달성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되면 우크라이나군의 공세 작전이 점점점 지연될 것이고 우크라이나가 단기간에 어떤 성과를 보여주지 못하면 우크라이나군의 각종 군사 지원을 해주고 있는 미국과 서방 세계가 자, 이제는 그만 협상해라. 현재까지 탈환한 영토만 가지고 나머지는 러시아에 양보해라. 이런 식으로 협상 압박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 우크라이나는 서방 측이 제공했던 이 귀중한 자산들을 아끼고 아끼면서 적시적소에 가장 효과적으로 투입을 해야 되는데요. 과연 이것이 정말 탐색전일지 아니면 정말 우크라이나군이 무능해서 이 정도밖에 성과를 내지 못한 것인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아마 이번 주말쯤이 되면 지금 전연 부대들이 수행하고 있는 이 공세작전을 후방 부대들이 이어받으면서 초월 공격을 통해서 추가적인 돌파를 시도할 가능성이 좀 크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번 주말에 굉장히 큰 공세를 진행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과연 주말간에 어떠한 결과가 있을지 잘 모니터링해서 다음 주 아침 시큐리티 뉴스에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